대한민국 태권도 어, 협회 회장 선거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장 직무대 장저희입니다.
지역별 직분별로 확정하고 단체별로 십일월 이십일
고맙습니다.
다수 득표자인 양진방 후보자가 제삼십 대 대한민국 태권도협회 회장선거 당선인으로 결정되었음을 공고합니다.
끝까지 함께 선전을 펼친 우리 김세혁 후보님에 대해서도 감사와 함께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 태권도 협회뿐만 아니고 한국 체육계 전체가 굉장히 어려운 시점에 처해 있습니다. 아, 이러한 때에 모든 우리 협회 성원들과 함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어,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